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 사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단어이죠. 그러나 이 사랑이라는 것이 많이 왜곡되어 있고 변질되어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랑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는 경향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데 원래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랑은 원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셨죠. 그리고 주님이 오셔서 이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모든 교훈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행하신 모든 일들이고 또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한 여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발을 씻었습니다. 자신의 가장 귀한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을 씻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와서 발을 씻겼던 이 여인은 별로 평판이 좋지 않은 죄인으로 알려져 있는 그러한 여자였습니다. 그때에 이 예수님을 보고 자기 집에 초대했던 바리새인이 어떻게 저 여자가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데 저렇게 가만히 있느냐? 이 여자가 어떤 자인지 알았다면 저 여자가 발을 씻기는 걸 그냥 가만히 두고 보고 수 있겠는가? 이 사람이 예언자나 또 대단한 신분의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지도 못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을 초대한 이 바리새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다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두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이 빚을 졌는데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의 빚을 졌고 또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의 빚을 졌다. 그런데 이 두 사람 모두 다 그 빚을 갚을 능력이 없다. 그래서 주인이 이 두 사람의 빚을 다 탕감해주고 갚지 않아도 된다라고 탕감을 해주었다. 그러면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그 주인을 사랑하겠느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50보다는 500데나리온 빚진 자가 더 그 주인을 사랑하겠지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옳도다 라고 하시면서 이 여인은 탕감받은 것이 많기 때문에, 사랑받은 것이 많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가 이 집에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또한 나의 입에 입 맞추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계속해서 자신의 가장 귀한 향유를 뿌려서 나의 발을 씻겼다. 이 여인의 행위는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 여인의 사랑이 그의 많은 죄를 덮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을 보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언급을 해 주셨던 겁니다. 사랑은요, 죄를 사함받는 그러한 귀한 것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도 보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할 때 죄를 덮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 용서받을 때에 이제 회개하고 고백해서 죄 용서받는다라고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사랑을 통해서 죄 용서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고 상대방도 나를 사랑해 줄 때 이제 죄가 덮여지는, 죄가 씻겨지는 그러한 귀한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교훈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다 사랑합니다. 자기 자식을 다 사랑하죠. 자기 자식을 사랑해 주지 않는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 사랑하죠. 그리고 자기 자식 아니라도 또 자기가 특별히 좋아하는, 사랑하는, 아끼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죠. 그래서 부모는요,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 부모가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자기 자식은 사랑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 인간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은 다릅니다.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인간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이기적인 사랑. 내가 이렇게 자식을 위해 주고 또 내가 남을 위해 줬으면 상대방도 나에게 뭔가를 줘야 되는, 나도 뭔가를 받아야 되는 그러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기적인 사랑이다라는 거죠. 자신을 위해서 사랑한단 말이죠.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인간의 사랑은요, 이기적인 사랑이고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조건이 맞아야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려면 내 마음을 상대방이 알아주고 상대방도 나에게 뭔가 주는 게 있을 때 내가 상대방에게 주면 그도 나에게 뭔가 주는 게 있어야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돼야 사랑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상대방이 나의 마음에 흡족하지 않을 때, 나와 고도가 다를 때, 내 마음을 상대방이 몰라줄 때, 그러면 사랑이 안 되겠죠. 사랑이 안 되는 겁니다. 또 어느 날 갑자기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외면을 하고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불편한 기색을 가지고 있다. 틀림없이 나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나도 상대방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과 이유가 있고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 그런 좋지 못한 기분과 이유가 있단 말이죠. 서로가 조건이 안 맞는 겁니다. 서로가 코드가 안 맞단 말이죠. 서로 자기의 이득을 꾀하는데 내 이득에 위배가 되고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내 진심이 통하지 않는다라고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느낀단 말이죠. 그러면 이 사랑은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깨지고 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사랑은 다 자기를 위한 이기적인 사랑이고 또 조건에 맞아야 사랑하는 조건적인 사랑이고 또 부모로서 가지고 있는 인간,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본능적으로 아 좋다, 또 내가 그 사람하고 끌린다 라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본능적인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으면 사랑하고 또 내 마음이 맞으면 사랑하고 이런 사랑이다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랑하면서도 미워하는 거죠. 사랑하면서도 질투하게 되고 사랑하면서도 욕심을 부리게 되고 사랑하면서도 이제 뭡니까? 원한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사랑은 이와 같이 변질되어지고 엉망이고 엉뚱한 데 흘러가고 처음에는 좋은 기분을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변질되어져서 미워하게 되는 원수같이 여기는 그런 일들이 있단 말이죠. 이게 인간의 사랑입니다. 이게 육신의 사랑, 정욕적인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랑이 아니다 말이죠. 한 번 사랑하면 끝까지 사랑하는, 책임지는 사랑, 놀라운 사랑이단 말이죠. 그래서 인간은요, 이런 사랑이 불가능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그게 안 돼요. 인간은요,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사랑이 안 돼요. 내가 처음에 사랑하고 좋아하려고 했다가도 내게 이제 맞지 않으면, 상처가 되면, 억울하면, 또 내 마음을 몰라주면 원망이 되고 자존심이 상하고, 처음에는 억지로 참고 견디지만 나중에는 용서가 안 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이제 피하게 되고 또 진정한 사랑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다 인간적인 사랑이죠. 인간적인 사랑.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진실한 사랑, 예수님의 사랑, 이 사랑이 진짜 사랑이죠. 그게 참 사랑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고 했는데 예수님 같은 이 사랑이 우리가요, 안 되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말해서 불가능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어쩌란 말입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정직하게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기적인 사랑이고 본능적인 사랑이고 인간적인 사랑이고 정욕적인 사랑입니다. 나에게는 진짜 사랑이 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걸 인정하고 절망하고 간절히 부르짖어야 됩니다. 나의 그러한 연약함과 누추함과 또 부족함과 사랑 없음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주여, 주님의 그 참사랑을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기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르짖어야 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우리가 많이 가진 것 중에 또 하나를 덧붙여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을 때 주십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제 열방의 열국의 아비로 만들어주겠다라고 할 때도 그냥 어느 날 된 게 아니라 아들을 하나도 낳을 수 없을 때, 남자의 능력이 전혀 없고 여자의 능력이 전혀 없을 때, 그래서 도무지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몸이 되었을 때, 사라가 89세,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제 됐다, 아들을 낳아라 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들은 자신의 몸을 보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고, 이 나이에 어떻게 아들을 낳겠습니까? 라고 절망했던 거죠. 그래서 비웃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결국 내년 이맘때 내가 너에게 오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들었고 믿었고, 그래서 저들이 자녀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이 안 되고 나에게 사랑이 없습니다. 나는 너무나도 이기적이고 나는 너무나도 못된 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도 인정하는 겁니다. 처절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진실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렇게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 주님의 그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때 하나님, 내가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사랑의 실천을 이뤄낼 수 없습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주여 나에게는 행함도 없고 진실함도 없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인정하고 부르짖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나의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이고 주여 나는 착한 척 잘난 척하지만 사랑이 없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할 때 그때에 주님이 이 놀라운 사랑을, 주님의 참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라고 했지만 사실은 우리는 사랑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씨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라는 겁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겁니다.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려고 용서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겁니다. 주님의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주님의 용서를 받아본 적이 있는 사람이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있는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용서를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은요, 용서할 수 없어요. 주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용서한다. 주님의 음성이, 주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에게 부어지고 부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의 용서를 먼저 받아야, 내가 죄인이었는데, 내가 부끄러운 자이었는데 주님의 용서가 나를 오늘도 받아주십니다. 그런 인정과 믿음과 뜨거운 사랑과 용서가 우리 가운데 부어져서 그 사랑과 용서가 흘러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254장 우리 찬양 한번 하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을 주시고 내 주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아멘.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약하고 추하지만 주님 앞에 나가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심판하고 내버리지 아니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우리의 추함을 씻어주십니다. 날 오라 하시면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믿음을 주시려고 불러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이 이리저리 갈기갈기 찢어지지만 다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죄를 지었으면요 실패자고, 죄를 지었으면 배신자고, 죄를 지었으면요 벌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큰 죄인이 복을 받습니다. 큰 죄인인데도 복을 받습니다. 버림받아야 되는데 살 길을 얻게 됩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용서고 주님의 사랑입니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오늘 불렀던 이 254장의 찬양이 정말 우리 진심에 그대로 부어져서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용서가 부어져서 주님의 사랑이 차고 넘치고 주님의 용서가 차고 넘쳐서 죄인인데도 복을 받는, 죄인인데도 주님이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이 큰 사랑 앞에 오늘도 감사하며 감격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줄 때 이것이 바로 사랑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 거하라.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넘치고 풍성한 사랑이 넘쳐서 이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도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